안녕하세요. 요요의 사생활의 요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틴트 소개할 때 하려고 했던 틴트 열 개 만들 겁니다. 어, 준비물은 섞을 통과 뚜껑, 섞을 통에 뚜껑도 있으면 좋고요. 이 보관 잘 안 해주면 빨리 굳는데요. 그래서 뚜껑도 준비해주시면 좋겠고요. 아모스 물풀, 착풀도 되고 피부에 성분 있는 건 다 됩니다. 물, 하얀색 클레이, 저는 틴트를 넣을 거니까 빨간색이나 색깔 있는 점토는 점토 말고 이렇게 흰색으로, 흰색 아이클레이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물틴트. 아, 틴, 그냥 젤 틴트로는 제가 안 해봤어요. 제, 물, 제가 물틴트도 처음 해봐서 젤 틴트로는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젤 틴트는 아마 잘 안 될 듯, 잘 안, 잘 안, 안 섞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네, 한튼 물틴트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한번, 아, 그리고 한 개 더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소다, 색소다, 색소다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섞을 것. 섞을 것 좀 더럽, 더럽네요. 잠시만 죄송합니다. 으, 이상하다. 이렇게 아무튼 섞을 것. 이렇게 분홍색 섞을 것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일단 통에 물을 넣어줍니다. 물 넣어주시고 클레이도 넣어주시고 그리고 그리고 잠시만, 잠시만요. 네, 풀. 이거는 투명 풀인데요. 그냥 풀이에요. 이거 뚜껑, 뚜껑으로 이렇게 다지, 이렇게 뭐 아이클레이랑 물을 다 넣어줘 빼줄 거예요. 그래서 으, 어떡하지? 클레이에 이렇게 분홍색이 다 묻어버렸지. 괜찮겠죠 뭐? 괜찮을 거예요. 아니, 이거 말고 딴 걸로 하셔도 돼요. 저는 이거 말고 딴 걸로 할게요. 잠시만요. 아, 어디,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그냥 이걸로 죄송합니다. 아까 좀 시끄러웠었죠? 이렇게 색깔만 빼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해주셨으면 걸러주세요. 뚜껑에 두시면 됩니다. 이렇게 걸러주시고요. 뚜껑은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죠. 그리고 여기 묻은 것도 다 제거를 해주세요. 잘 못 빼겠는 건 그냥 손으로 뺄게 어쩔 수 없, 없어, 없어도 뭐 손으로 빼셔도 되고요. 잠시만요. 네, 손으로 빼셔도 되고요. 좀 더러우시면 안 빼셔도 돼요. <laughs> 이렇게 해주시고요. 물풀, 아모스 물풀, 착불도 된다고 내가 제가 말씀드렸고요. 네. 물풀은 항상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세요. 헐, 너, 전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은데. 이거 많이 나와봤자 좋은 게 없어요. 조금 잘 뭉치기만 할 뿐이지 손에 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면 살짝 액괴처럼 뭉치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저는 지금 많이, 되게 많이 들어요. 물풀을 많이 넣어서. 그리고 소다도 넣어줍니다. 어! 다행히도 투명색으로 된 것 같은데 어, 이게 잘 안 되시면 클레이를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. 입니다. 이렇게 해주면 뭐 됩니다. 살짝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살짝 모래깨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이렇게 느낌이 드실 겁니다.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. 손에는 안 묻고요. 이게 이렇게 이런 이렇게 된 게 투명색으로 안 되고 하얀색으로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, 분명히. 그거는 어쩔 수가 없고요. 흰색으로 돼도 빨강 틴트 넣으면 빨강색으로 뭐 틴트 주황색이면 주황색으로 변하고 틴트 색깔대로 변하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. 저도 지금 살짝 너 투명하지가 않고 저도 살짝 하얀색 빛이 났는데 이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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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그. 어떡하지? <laughs> 잠시만요. 어머, 어머, 어떡해. 조금 이게 손에 묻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잘 안 묻어요, 잘. 보통은 잘 안 묻고요. 음, 손에 많이 묻을 수도 있고요. 안 묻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묻진 않는 것 같아요. 저도. 되게 탱글탱글하고 손에는 저는 살짝 묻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조금 찐득찐득하게 조금 묻어요, 조금. 이럴 때는 뭐 소다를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되고 되고요. 소다를 조금 더 넣어주면 될 것 같고. 근데 사각사각 소리가 나요. 네! 근데 제가 아직 점심을 못 먹어서 점심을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잠시, 잠시만요. 그리고 이거 다시 넣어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게 화면으로 보면 잘 안 보이실 텐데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막상 보면 되게 탱글탱글, 되게 탱, 막상 보면 되게 탱글탱글하고요. 이제 제일 중요한 틴트를 넣어 찾는데 틴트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틴트. 떨어뜨려야 되나? <laughs> 이게 입술에 닿는 거라 근데 꽤 넣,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서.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대충 이렇게 한번 섞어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어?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끝에 이렇게 묶여주시면 잘 됩니다. 어? 거의 완성이 냄새가 아무 냄새가 안 나요. 틴트 있게 완성됐습니다. 조금 더 틴트를 넣어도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이게 입술에 바르는 거라 이러면 안 되고 부으면 너무 아까웠고 새로 사면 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 동생, 극락깨나 돈 생각.
음! 잘 안 씻어주시면 틴트가 묻을 수도 있고요. 딴 게 묻을 수도 있습니다. 너무 쫀득쫀득하고 조금 손에도 뭐 묻는, 진짜 묻은, 묻을 때도 있고 안 묻는 것도 같은데 살짝 건조 같은 거 시켜주시면 안 묻을 것 같아요, 저는. 제 생각에는. 근데 이렇게 살짝 묻죠? 그리고 이게 너무 잘 흘러내리고, 진짜 흘러내리는 그게 엘티이급이에요. 엘티이급, 죄송합니다. 맞다가 좀 떨어졌어요. 오, 좋은 것 같아요, 되게. 흘러내리는 속도 한번 볼래요? 볼까요? 으, 엘티이급이에요, 완전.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제일 좋은 점은 립이 완전 투명하고 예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. 뭐 교정선도 아니고. 네, 갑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틴트 예쁘게 됐고요. 이고 제가 네, 제가 이때, 이, 제가 이때까지 만든 수제 이렇게 소개 몸편? <laughs> 그런 같은 거 소개할 거예요. 소개할 거니까 그때 자세히 설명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벌써 십일 분이나 지났네요. 죄송합니다. 이게 조금 많이 만들면 풍선도 잘 불어지고요. 잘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때까지 요, 이때까지 요요의 사생활의 틴트 액괴 만들기였고요. 다음 편, 다음 편도 기대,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안녕. 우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